라스베이거스가 돼 방탄소년단 아미와 만든 밤 바다 콘서트. 현장은 오픈. 팬들은 큰 함성으로 콘서트 시작을 알렸다. VCR 장면 하나하나에 반응했다. 아미밤을 흔들며 멤버들을 맞이했다. 방탄소년단으로 무대 포문을 열었다. 첫 의상은 Red and White, 멤버들은 댄서, 마칭 밴드와 함께 무대에 올랐다. 칼군무와 더불어 강렬한 드럼 퍼포먼스로 팬들을 홀렸다. 히트곡 무대가 불타오르네, DNA, Blue and Grey, 작은 것들을 위한 시, 다이너마이트, 버터, 앙팡맨, 고민보다 Go, Permission to Dance 등으로 이어졌다. 반갑게 아미했다. 방탄소년단은 라스베이거스는 사막에 세워진 기적의 도시라고 들었다며 우리가 지금 이렇게 함께 있는 것도 기적 같다고 말했다. 순간 관객석 더 뜨겁고 열정적으로 환호성을 내질렀다. 동시에 아미밤을 세차게 흔들며 화답했다. VCR 화면은 반짝이는 아미밤으로 가득 찼다. 멤버들은 잠시 아미를 바라봤다. V는 여기 네가 있다. 난 오늘 이곳이 best view다고 기뻐했다. RM은 방탄소년단과 아미가 있으면 사막도 바다가 된다고 말하며 깊은 울림을 전했다. 아미들은 크게 환호했다. 총 22개 곡을 하나도 놓치지 않고 떼창을 선보였다. 삐뚤빼둘 적힌 한글 응원 문구들은 아미밤과 계속해서 흔들렸다. 그래서 골라본 토보 무대다. 방탄소년단 라스베이거스 공연은 특별하다. 그도 그럴 게 미국의 대표 관광지 도시인 라스베이거스가 한 아티스트의 축제로 꾸며진다는 것은 역사적으로도 전무후무하다. 방탄소년단의 공연만을 남겨두고 있다. 오는 15에서 16일 얼리전트 스타디움에서 BTS Permission to Dance on Stage 라스베이거스 공연을 이어나간다. The City 계속해서 진행된다. 최대 오는 18일까지 비하인드 사진전, 체험형 팝업 스토어, 분수쇼, 라이브 플레이, 레스토랑, 애프터파티 등이 펼쳐진다.